이곳 용연지는 생태연못으로서 낙우송이 둘러친 가운데 수련을 비롯하여 어리연꽃, 네가래, 부들, 부처꽃, 동의나물, 창포와 같은 습지식물과 참개구리, 잠자리 등의 수서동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관찰로 디딤돌 라인을 용의 형상으로 디자인하여 암용을 연출하였으며 맞은편에서 순용의 모습으로 디자인한 습지와 마주하여 마치 암수용이 얼굴을 맞대고 사랑의 입맞춤을 하는 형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용이 연애 중이라 하여 용용자, 연애할 연자를 써서 용연지라 이름하였답니다. 용의 머리 부위에는 용머리라는 식물을, 용의 옆구리쯤에는 용담이라는 식물을 심어서 용연지라는 뜻을 부각시켰답니다. 특히 2012년은 흑용의 해인 만큼 암용의 등을 닮은 디딤돌 길을 걸어가며 용의 기운을 듬뿍 느껴보십시오. 이 부근에서는 낙우송의 호흡근과 커피나무, 메타세콰이어에 대한 설명문들을 꼼꼼히 챙겨보세요. 무척 유익한 관람이 되실 겁니다.